임기 초반이니까 그런 것 같죠? 아니요. 쭉 그래요.
아니에요. 아니에요.
<laughs> 더 오후 한 시 사십 분까지 했죠. 길다. <laughs>
이재명 정부는 엄청난 속도로 보여줄 거라고 했는데 어제도 하루 종일 속보가 막 쏟아. 윤석열 정부와 비교체험 극과 극하게 될 겁니다. 특검법 처리하는 거 보세요.
네.
어제
아유.
순직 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, 내란 외환 행위의 진상규명, 김건희와 명태균 건진법사 관련 국정농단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아, 그냥 좋네요.
윤석열 때 진짜 출근도 제대로 안 했거든. 국무회의가 요식행위였어요. 그 국무회의 평균 회의 시간이 사십 분이었다는 거 아닙니까?
사십 분이고 평균 상정 안건이 마흔네 건이고 유월 이십오일이었는데요.
아까 많은 날은
그날이 백이십 건이었습니다.
다는 거예요? 네.
백이십 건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사십사 분 그 안에 마칩니다.
그러니까 국무회의는 사십 분에 끝낸 거예요.
네.
무조건.
그러니까 한 건에 이십이 초 걸렸네요.
그러니까 윤석열은 당연히 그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죠. 작년, 재작년 내내 윤석열이 한 말과 정반대의 정책이 펼쳐진다고 반복적으로 얘기했거든요.
음. 네.
자기가 사인한 정책이 뭔지 모르니까 자기가 뭘 사인했는지 몰라. 그리, 그러니까 또 회의록은 전부 다 이견 없음이야. 회의록이 이견 없음밖에 없어요. 이견 없음.
네.
윤석열은 일을 아예 안 했어요. 그래서 해외 순방을 그렇게 좋아했던 겁니다. 가서 행사할 때 술 먹고, 예, 접대받고 의전 좋고, 그 외에는 다 짜증내고, 그 밤에 또 술 먹고, 그거밖에 안 했어요 정말.
<laughs> 출근 안 하고.